아, VTM 오천 에이치디로 가상 채널 번호를 변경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채널 이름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테스트로 되어 있는데 이 테스트 이름을 다른 걸로 변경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set 버튼을 누르, set 버튼을 눌러서 브이씨 name이 채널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set 버튼을 누르면 자판기 모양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자판기 모양에서 원하시는 이름으로 어, 변경을 시키면 됩니다. 지금 현재 제가 이제 삭제, 삭제, 테스트를 삭제하고, 어, 제가 이름을 K B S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에스씨를 누르든 set 버튼을 누르든 그냥 빠져나오시면 케이비에스 가상 채널이 아, 케이비에스로 바뀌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전체 메뉴에서 빠져나오시면 세트가 리부팅 되면서, 어, 채널이 적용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엔코드에서는 지금 케이비에스 이십삼 다시 일로 송출되는 화면이고 텔레비전에서 직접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텔레비전에서 이십삼 번 뜨면 이십삼 다시 일에 케이비에스로 이렇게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.